박성훈, 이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뛰고 가슴이 두근거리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무대는 매번 예상치 못한 놀라움으로 가득 차고 그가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은 모두를 매료시킵니다. 히든싱어 7에서 최연소 우승자로 등극하면서 그가 선보인 모창 실력은 가히 전율을 일으킬 정도였죠. 그의 목소리 하나만으로도 청중을 압도했지만 박성훈의 진정한 강점은 그 이상입니다. 무대를 압도하는 그의 존재감, 팬들을 바라보는 그의 따뜻한 눈빛은 관객을 끌어당기는 마력이 됩니다. 박성훈의 무대는 매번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오며 보는 이들을 감동시킵니다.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닌 하나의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그의 모습은 마치 그가 무대 위에서 예술을 창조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는 대중의 취향을 완벽히 이해하고 있으며 그의 공연은 매번 새롭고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그의 팬들은 한 번 공연을 보고 나면 매력에서 빠져나오기 힘들다고 말할 정도로 그의 무대는 중독적입니다. 그의 미래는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이 분명합니다. 특히 그의 수익은 나날이 상승하고 있으며 그의 인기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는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 이미 확고한 입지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무대를 본 사람들은 그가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상상도 하지 못할 정도입니다. 최소라는 이름만 들어도 이미 수많은 팬들이 열광할 만큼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최근 트로트계에 등장해 그야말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그는 단순한 가수 이상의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가창력은 물론 그의 무대 매너는 독보적입니다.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 깊은 감정을 전달하는 그의 모습은 무대 위에서 빛나는 진정한 아티스트의 모습 그 자체입니다. 광고 수익만으로도 이미 4억 원 이상의 금액을 벌어들이며 상업적 성공을 입증한 최소. 이 정도 금액은 결코 쉽게 이룰 수 없는 수치이며 최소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의 광고는 판매를 기록적으로 끌어올리는 파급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광고에 나올 때마다 팬들은 제품을 쓸어가며 그의 영향력을 재확인하고 있습니다. 방송 출연료 역시 무려 회당 900만 원에 달합니다. 일반적인 기준으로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지만 그의 명성과 실력을 감안한다면 이 정도 대우는 지극히 당연한 결과로 보입니다. 이는 최소가 트로트계에서 차지하는 위상이 얼마나 높고 독보적인지 보여줍니다.
최소는 미스터 트롯에 출연해 대중 앞에 선보였을 때부터 남다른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여러 프로그램에 연이어 출연하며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가 무대에 등장할 때마다 대중의 기대감이 폭발하며 시청률까지 끌어올리는 파워는 놀랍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며 팬들과 더욱 깊은 소통을 나눌 수 있다는 점이 최소를 특별하게 만듭니다. 특히 팬들과의 소통 능력은 또 하나의 주요 강점입니다. 그의 공연이나 방송을 통해 팬들은 마치 그와 한 공간에 있는 것 같은 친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그의 천부적인 소통력 덕분입니다. 그는 팬들에게 단순한 스타가 아닌 마음을 나누고 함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존재로 다가갑니다. 팬들은 그와 함께 감정을 나누고 그의 성장을 지켜보며 응원할 수 있어 더욱 열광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인기를 자랑하는 최소는 앞으로도 트로트계의 거물로 자리 잡을 것이 분명합니다. 나상도 트롯 천사라는 별명으로 널리 알려진 그의 존재감은 요즘 가히 폭발적입니다. TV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면서 그의 이름은 전 국민의 입에 오르내리며 마치 국민 트롯 스타로 자리 잡은 느낌입니다. 그의 따뜻하고 세심한 무대 매너는 시청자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감성 어린 가창력은 그야말로 치유의 음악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사람들을 울리고 웃겼습니다. 나상도의 인기는 이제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 상업적인 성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광고 수익만으로도 벌써 약 1천만 원에 도달하며 이는 시작에 불과하다는 평입니다. 다양한 브랜드에서 나상도의 이미지를 채택하고 있으며 그의 부드럽고 따뜻한 이미지는 팬층의 신뢰를 등에 업고 브랜드 가치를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트롯 가수로서 팬들의 사랑과 브랜드의 신뢰를 모두 사로잡은 그의 모습은 또 다른 광고 황제로 거듭나는 첫걸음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나상도의 방송 출연료는 매회마다 약 1천만 원에서 1200만 원에 달하는 수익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는 신예 트롯 스타로서는 상당히 이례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트로트계의 별이 되어가는 그의 행보를 보면 수입 구조는 단순히 음악적 성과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소통 능력과 꾸준한 자기 관리에서 비롯된 것이 분명합니다. 그의 매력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발산됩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따뜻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나상도의 모습은 그의 인기 상승을 가속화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나상도는 그동안 수많은 무대에서 진심 어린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의 감정을 끌어올렸습니다. 그가 무대에 오르면 팬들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그의 노래에 몰입하게 되는데, 이는 나상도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치유와 감동을 전하는 음악 천사이기 때문입니다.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장구의 신 박서진. 그의 이름만 들어도 팬들은 열광하고 무대에 오를 때마다 공연장은 마치 폭발 직전의 화산처럼 뜨겁게 달아오릅니다. 1위를 차지했지만 그가 남긴 충격은 여전히 강렬합니다. 박서진의 장구 퍼포먼스는 단순히 악기를 연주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장구를 두드릴 때마다 관객들은 그의 열정에 압도되며 그의 에너지의 전율을 느낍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큰 인기를 끌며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혼을 빼놓습니다. 박서진은 방송에 등장할 때마다 광고계에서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광고 수익이 약 5억 원을 넘는다는 소문이 돌면서 그의 가치가 얼마나 높은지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가 출연하는 광고는 제품의 매출을 단숨에 올리는 것으로 유명하며 그의 충성도 높은 팬들은 그의 모든 활동을 열렬히 지지합니다. 박서진이 등장하는 순간 광고는 하나의 대형 이벤트처럼 사람들에게 기억에 남고 그는 단순한 모델을 넘어 광고계 핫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그의 방송 출연료는 1,400만 원에서 1,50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금액은 단순한 출연료가 아닌 그의 무대와 퍼포먼스가 얼마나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독창적인 장구 퍼포먼스를 통해 다른 가수들과는 차원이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단 한 번의 출연으로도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방송 관계자들로부터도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프로그램에 있어 중요한 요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그저 보는 즐거움을 넘어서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 진해성이라는 이름을 듣기만 해도 가슴이 설레는 팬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트로트계의 보석이라 불리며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 진해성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설 만큼 폭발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에서는 그 어떤 순간도 놓치고 싶지 않을 만큼 깊은 감성과 고급스러운 매너가 넘쳐납니다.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그의 감정은 마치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직접 전달되는 듯하여 모두를 매료시키는 마법 같은 힘을 발휘합니다. 그의 광고 수익은 무려 5억 5천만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 금액은 단순히 그의 인기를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얼마나 상업적으로도 성공적인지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광고주들이 그의 매력을 알아보고 진해성을 통해 자신의 제품을 알리고자 몰려드는 것은 당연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진해성이 등장하는 광고는 시청률을 견인하며 제품 판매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광고하는 모든 제품을 구매하려고 줄을 서며 진해성의 위력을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방송 출연료 역시 화제입니다. 진해성이 방송에 출연할 때마다 그가 받는 출연료는 무려 회당 1,600만 원에서 1,700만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 정도의 출연료는 업계에서도 손에 꼽히는 수준으로 이는 그가 트로트계에서 차지하는 위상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업계는 그의 출연을 위해 과감히 투자를 아끼지 않으며 그의 인기를 활용해 시청률을 올리려 하고 있습니다. 성이 출연한 방송 프로그램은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트로트 팬들뿐 아니라 일반 대중까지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8월 26일 발표된 트로트 슈퍼노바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한 그의 성과는 대단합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 투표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가장 주목받는 가수라는 것을 입증하며 진해성의 명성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관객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로 가득 차 있으며 진정한 아티스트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은 물론이고 이제 막 트로트를 접한 사람들까지도 그의 무대를 보고 감동을 받는다고 합니다. 진해성의 진정한 매력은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일 뿐 아니라 팬들에게 마음을 나누고 소통하는 법을 아는 따뜻한 사람입니다. 공연 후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면 그가 팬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소통은 팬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이로 인해 팬층은 점점 더 두터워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인기를 자랑하는 진해성은 앞으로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대표 주자로 손꼽힙니다. 그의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팬들은 진해성의 무대를 놓치지 않기 위해 열광적으로 응원하고 있으며 그의 성공을 위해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